안녕하세요. 스포츠에 미친 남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축구와 해외 축구로 3조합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분석과 무료픽을 공유하는 정보방이 있으니 여러분들도 분석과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꼭 해보세요. 자, 첫 번째 경기는 17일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하는 K리그 전남과 안산의 경기입니다. 일부 해외 업체는 안산승을 예상합니다. 직전 라운드 다득점 승리에 가중치를 뒀습니다. 하지만 전남 수비가 허술하게 무너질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여기에 안산 전력 누수까지 감안하면 지난 라운드와 유사한 결과를 얻긴 힘듭니다. 전남 마찬가지로 일선 파괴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루한 공방전이 유력합니다. 무승부 또는 2.5점 기준 언더를 예상하는 쪽이 옳습니다. 추가로 전남과 안산의 최근 5경기 맞대결은 오전 3승 2무 0패로 전남이 우세합니다. 전남의 이번 시즌 홈성적은 오전 2승 1무 2패이며 무실점 비율은 40%, 무득점 비율도 40%입니다. 안산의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은 4전 2승 1무 1패이며 무실점 비율은 24%, 무득점 비율도 25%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경기는 17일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하는 K리그 부천과 서울의 경기입니다. 일부 해외 업체는 서울승을 예상합니다. 실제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서울입니다. 부천이 홈 2점을 앞세워 난전을 꾀하겠으나 최근 경기력을 감안했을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오히려 맞대결마다 대승을 반복했던 서울이 공격에 힘을 싣고 상대를 몰아칩니다. 중상위권 순위 경쟁이 치열하기에 그들 역시 이번 라운드를 잡아야 하는 경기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만 부천 빈공으로 인해 서울 단독 득점이 유력합니다. 기준점 2.5점 언오버, 배팅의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이번 경기는 서울의 승리 또는 2.5점 기준 오버가 확률 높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추가로 부천과 서울의 최근 5경기 맞대결에서 오전 1승 0무 4패로 서울 우세합니다. 부천의 이번 시즌 홈성적은 6전 0승 3무 3패로 무실점 비율은 33%, 무득점 비율은 67%입니다. 서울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은 3전 1승 1무 1패로 무실점 비율은 67%, 무득점 비율은 33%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경기는 18일 새벽 3시 45분에 시작하는 세리에A 리그 헬라스 베로나와 볼로냐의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핸디캡 사이드 접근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핸디캡 또는 언더를 추천합니다. 베로나가 2점을 안고 공세를 시도합니다. 측면 자원 위주로 기회를 창출하지만 수비진 불안은 여전합니다. 볼로냐가 측면 허용으로 위기를 자초하지만 역습 활용을 통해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립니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핸디캡 배팅입니다. 헬라스 베로나와 볼로냐의 최근 6경기 맞대결은 6전 4승 2무 12득점 4실점으로 볼로냐의 우세입니다. 베로나 이번 시즌 홈성적은 18전 6승 5무 7패로 무실점 비율은 17%, 무득점 비율은 28%입니다. 볼로냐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은 18전 3승 5무 10패로 무실점 비율은 11%, 무득점 비율 44%입니다.
이번 3경기로 조합을 짜봤습니다. 최소 2.4배에서 9.6배까지 먹을 수 있겠네요. 이번 영상과 조합이 형님들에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보방 오셔서 같이 정보 공유하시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잊지 말고 스포츠에 미친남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